네, 그 십이 쪽에 있는 문제들을 풀기 전에 우선 도형의 넓이에 대한 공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각형의 넓이가 있고요. 그러니까 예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이 나와 있죠. 우리가 어차피 직각삼각형은 밑변과 높이가 명확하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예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일 경우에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나와 있고요. 그거를 이용을 해서 평행사변형 넓이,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이용해서 사각형의 넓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우선 삼각형의 넓이부터 공부를 해볼 텐데요. 우리가 지금 이제 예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 두 가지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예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 그럼 예각삼각형, 펜으로 하겠습니다. 예각삼각형을 하나를 이제 그리면요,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아는 세 각이 모두 예각인 삼각형, 예각삼각형이라고 어렸을 때 공부했었고, 그때 이제 고전적으로 우리가 뭘 했었냐면요, 어렸을 때부터 밑변과 높이 하죠. 여기서 이렇게 마주보는 변에다가 떨어뜨린 이, 이 친구가 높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하지요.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 자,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요, 기호를 좀 사용하겠습니다. 글자로 쓰기가 쓰면 더 헷갈리시니까 기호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A고요. 이 높이를 우리가 편의상 H라고 하겠습니다. 높이 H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넓이 공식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한 넓이 공식, 그거 하나 기억하셔야 되고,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고전적인 거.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거, 삼각비를 이용한 것을 한번 해볼 텐데요. 어떤 삼각형을 주목하시면 되냐면 이 삼각형을 주목하시면 돼요. 이 삼각형을 주목하시면 되는데, 조건이 높이가 안 주어지고, 높이가 안 주어지고 어떻게 주어지냐면요, 이렇게 주어져요. 그러니까 여기가 주어질 때가 있어요. 여기하고 밑변은 주어져요. 밑변은 똑같이 A, 여기 밑변은 똑같이 A라고 주어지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높이가 주어진 거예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밑변과 누가 주어졌냐면 갑자기 옆에 있는 이웃한 변이 하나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주어진 거예요. 여기가 세타라고 표현을 해봅시다. 우리가 보통 각은 세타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하죠? 그렇죠. 높이가 필요합니다. 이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요. 이 높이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높이인 거잖아요. 그럼 삼각형 여기를 보시면 얘가 높이였어요. 이 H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러면 사인 세타를 이용하면 되죠. B분의 H. 왜냐면 얘가 주어져 있고 얘가 주어져 있다는 얘기는 그쵸? 삼각비죠. 이거 우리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사인 H라는 것은 B분의 H다. 즉 B분의 H가 사인 세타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아, 사인 세타는 B분의 H고. 그럼 우리는 관심 대상이 누구죠? 그렇죠. 이 H잖아요. 그럼 H는 뭐라고 바꿀 수 있습니까? B 사인 세타로 바꿀 수 있습니다. H가 변신하는 거죠. B 사인 세타로. 그럼 여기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H 대신에 뭐 집어넣으시면 돼요? B 사인 세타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넓이 공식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렇게 가죠. B 사인 세타다. 그래서 정리를 하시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그 사이에 끼인 각이다. 그러면 이제 예각일 때는 사인 세타가 예각이니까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둔각 삼각형일 때는 어떻게 할까 이제 고민되시는 거죠. 어렸을 때부터 둔각 삼각형의 높이 찾는 거 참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가 A가 주어지고요. 이 이웃한 변 여기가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세타가 여기 하필 이 둔각으로 주어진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하죠? 높이 구할 때? 그렇죠. 밑변의 연장선을 그려서 여기서 이렇게 수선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그리고 늘 말씀하시, 선생님들이 말씀하셨지만 이게 밑변이면 이게 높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어떤 삼각형을 찾아서 높이를 찾으면 되냐면요. 이 삼각형을 찾으시면 돼요. 어, 그럼 세타가 필요 없는데요? 아니요, 필요 있죠. 왜냐면 문제에서 주어진 건 세타인데 우리가 필요한 건 이각이거든요. 이각 어떻게 구하면 돼요? 그렇죠. 백팔십에서 얘를 무조건 빼시면 돼요. 백팔십에서 얘를 빼면 얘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삼각형도 A 곱하기 여기가 핵심이 뭐가 돼요? 높이 자리가 들어와야 돼요. 높이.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어, 어디서 사인 세타가 어떻게 나오지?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높이가 이쪽에서 형성되기 때문에 이쪽 삼각형을 보신다면 어, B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B 사인 요거죠. 요거 요거 세타 말고 요각. 그게 누구죠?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각이죠. B 사인 백팔십 마이너스 세타각 이렇게. 얘 예를 드시면 조금 더 편하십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가 백이십 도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가 뭐 예를 들면 삼이에요. 여기가 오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밑변은 정해져 있어요. 높이가 어디에 형성된다고요? 요 안에서 형성되지 않고 바깥에서 이렇게 이렇게 형성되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넓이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필요한 건 이 높이인데 그렇죠. 요각만 필요하죠. 백팔십에서 백이십을 뺀 육십을 그냥 바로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오 곱하기 사인 육십인 거죠. 그래서 오분의 오 이거 하면은 사인 육십 딱 나오니까. 그래서 아, 오 곱하기 백이십 말고 사인 육십. 이 육십은 뭐다? 백팔십에서 이 둘 사이에 끼인 각을 뺀 거다. 그러니까 공식을 그냥 이렇게 그대로 외우셔도 되고요. 아, 둔각삼각형을 딱 보는 순간 이렇게 나왔으면 아, 이쪽이지, 높이가 이쪽이니까 이쪽 각이 필요하겠네 해서 이쪽 각을 바로 구하셔서 공식을 만드셔도 됩니다. 어쨌든 예각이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고요. 둔각이어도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그렇죠. 옆에 각, 요각 말고 옆에 각, 높이가 이렇게 구하기 때문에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두 개 정리해 봤고요. 직각 삼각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간단하게 직각이니까요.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니까 뭐 더 이상 필요도 없고요. 만약에 사인 세타를 한다 하더라도 사인 구십 도인데 사인 구십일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A, B, 그러니까 이분의 일, A, B, 사인 세타인데 사인 세타 구십이잖아요. 여기가 가운데 끼인 각이 구십 도가 일이기 때문에 그냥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이 구조랑 똑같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은 따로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이용을 해서 평행사변형을 구하는 거죠. 어, 우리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 삼각형 넓이 구할 때 어떻게 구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삼각형 넓이 나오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요거를 백팔십 도 돌리기를 해서 거꾸로 갖다 붙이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평행사변형이 있을 거예요. A하고 높이가 있겠죠. 이 밑, 밑변 사이의 거리. 그래서 어, 둘이 평행사변형이니까 둘이 곱한 거에 절반이에요 라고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걸 이제 거꾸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는 거는 이 삼각형 넓이 공식을 알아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죠. 자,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라는 걸 알아요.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라고 지금 방금 공부했고요. 그러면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대각선을 쪼개면 이쪽에 나오는 거죠. 그게 몇 개 있습니까? 그렇죠. 두 개가 있죠. 그럼 곱하기 이를 하니까 에이비 사인 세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쪽 각이 주어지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쪽 각이 주어지면 만약에 예각이 아니고 이쪽 각이 주어졌어요. 여기가 뭐 예를 들면 오, 여기가 사, 여기가 백이십 도 주어졌어요. 그럼 다시 일로 가시면 되죠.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에서 이렇게 동측 내각 같은 쪽에 있는 게 육십 도잖아요. 그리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같으니까 그냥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이것도 똑같은 논리죠. 여기가 만약에 둔각이 주어졌다? 백팔십에서 그 각을 빼고 반대쪽 요 각으로 하면 된다. 그래서 아까 그 이렇게 둔각삼각형 주어진 경우랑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둔각삼각형일 때 이렇게 평행사변형 그리시면 높이가 이쪽에서 형성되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쪽 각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당연한 이렇게 백팔십에서 빼시면 되고, 아니면 어차피 평행사변형인데 여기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넓이는 똑같을 테니까 어, 둔각 말고 이쪽 예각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 평행사변형을 이용을 해서 사각형의 넓이 공식을 할 텐데 조심하실 게 있어요. 평행사변형과 삼각형은 어쨌든 요 이렇게 이웃한 두 변이거든요. 사각형에서 넓이 공식의 에이비는요, 대각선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각형 넓이 할 텐데, 우리가 어렸을 때 그 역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마름모 공부하실 때요, 마름모 넓이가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이잖아요. 왜 이렇게 했었냐면, 마름모가 이제 대각선을 먼저 그리시면 좀 편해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넓이를 어떻게 그때 공부했었냐면, 이 대각선을 확장해서 여기다 그려요. 이 대각선을 이렇게 확장해서 여기다 그리고, 이 대각선을 여기다 그려요. 이렇게 해서 그려요. 그래서 우리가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는 거죠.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그럼 이 직사각형 넓이가 나오는데 우리가 필요한 건 이 마름모거든요. 바깥에가 아니고. 그래서 이분의 일을 했던 거예요. 그 아이디어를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사각형, 그냥 아무 사각형 상관없습니다. 아무 사각형이나 그리시고요. 대각선 이용하겠습니다. 대각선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입니다. 그럼 이 대각선을 역시 이런 논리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 대각선을 확장을 해서 이 대각선인데요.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쪽으로 하나 평행하게 그리고요. 이쪽으로 하나 또 평행하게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대각선이요. 그거를 또 이렇게 이쪽으로 평행하게 하나 그리고 이쪽으로 평행하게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평행하게 그렸기 때문에 어떤 사각형이 나오죠? 이렇게, 그렇죠. 평행사변형이 나오죠. 그때 요 대각선 길이가 A고요. 요 대각선 길이가 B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평행하니까 이각과 이각이 같죠. 여기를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이거 그냥, 어, 여기 그냥 예각으로 보시, 예각으로 보셔도 되고, 이쪽 각으로 보셔도 되고, 이쪽 각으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상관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넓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평행사변형 넓이를 일단 구하세요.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입니다. 여기, 여기죠. 여기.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쪽이 만약에 둔각이었다면, 둔각이었다면 이쪽 각을 가면 되니까 요 세타는 예각이면 그래도 쓰시고 둔각이면 그 각 빼고 백팔십에서 그 각을 빼고 요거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 제가 구한 이 에이비 사인 세타는 이 평행사변형 넓이잖아요. 근데 제가 필요한 건 이건 아니고 얘만 필요하고, 얘 아니고 얘만 필요하고, 이쪽에서 얘 아니고 이쪽만 필요하고, 이쪽에서 이거 아니고 이것만 필요하니까 절반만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가 됩니다. 조심하실 게 공식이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사인 세타, 이거 그러니까 이쪽을 쓰시건 뭐 이쪽 예각이 나, 그러니까 둔각이 나왔으면 이쪽 거 쓰시면 돼요. 백팔십에서 빼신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넓이를 구하시면 되고요. 이제 구조가 삼각형의 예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을 공부해서 평행사변형 넓이를 정리하시고 이어서 사각형 넓이를 하시면 공식을 그냥 자, 자연스럽게 떠올리, 떠올리시면 돼요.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 당연한 논리 전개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거에서 높이를 B 사인 세타로 표현한 것뿐이다. 그걸 가지고 확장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문제 풀어보면서 점검하겠습니다.